박근혜 대통령이 19일 여야 당대표와 원내대표에게 오자 청와대 회동을 제안하고 이에 새정치민주연합이 박 대통령과 여야 대표만 만나는 3자 회동을 역제안한 가운데 청와대는 20일 현재 협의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청와대 관계자는 이날 오전 기자들과 만나 야당의 역제안 수용 여부에 대한 질문에 청와대가 그런 제안을 했고 형식과 내용에 대해 협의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청와대 및 여야 관계자에 따르면 현기환 청와대 정무수석은 19일 국회에서 새누리당 김무성 대표와 원유철 원내대표, 새정치민주연합 문재인 대표와 이종걸 원내대표를 차례로 만나 가급적 이른 시간에 박 대통령의 방미 성과를 직접 설명하기 위한 회동을 제안했습니다. 회동은 22일 이루어질 가능성이 큰 것으로 전해졌으며 박 대통령은 이 자리에서 노동개혁 법안, 경제 활성화 법안, 예산안 처리에 대한 협조를 당부할 것으로 관측됩니다.